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은 하이드라 업데이트로 상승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 코인 카르다노, 에이다코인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 이슈 확인하기 전에 이 카르다노에 대해 간단하게 좀 짚어드리고 넘어가자면, 이 카르다노는 오픈소스 기반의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 이 모든 개발 과정은 학술 연구를 기반으로 하고요. 이 전세계 국가기관, 기업, 개인이 이제 일상에서 빠르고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에이다 토큰은 카르다노 네트워크 위에서 수수료 지불이나 예치, 거버넌스 투표의 용도로 사용이 되고요. 기술적 특징으론 첫 번째는 에이다의 발행처인 카르다노는 우로보로스 지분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하고요. 해당 알고리즘 하에서는 소수에 의한 지분 독점을 막기 위해 임의로 대표를 선출하는 형식입니다. 두 번째는 이 에이다는 높은 안정성을 유명한 함수형 언어 하스켈 기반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 이제 에이다는 보안성을 갖춘 것은 물론 이 확장성 역시 뛰어나 많은 이용자가 사용할 수 있고, 또한 이제 여러 체인을 별, 병렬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뛰어난 확장성과 탈중앙화 수준을 가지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의사결정이 가능합니다. 이 카르다노에 대해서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어디 가서 에이다코인 모른다는 소리 안 나오실 거고요. 자, 이제 에이다코인 이슈 체크해 보기 전에 영상 하단 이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저희 크립토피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크립토피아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 최신 이슈 전에 알고 가셔야 하는 내용으로는 카르다노 창시자 이제 찰스 호스킨슨은 이날 트위터를 통해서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첫 확장성 솔루션인 하이드라 헤드가 public testnet에 출시됐다고 밝혔던 내용입니다. 이 하이드라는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보안 및 확장성을 개선을 목표로 개발된 이제 레이어 투 솔루션 모음인데, 이 하이드라 헤드는 이유티엑스오 모델이고요. 보다 이제 복잡한 솔루션을 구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building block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즉 하이드라 헤드는 카르다노 기반 확장성 레이어를 구축하기 위한 기반이 된다고 하고, 앞서 이제 찰스 호스킨슨은 카르다노 기반 앱들로부터 발생할 대량의 transaction traffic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확장성 개선 업그레이드인 하이드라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언급을 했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뭐 카르다노의 핵심 내용이다 보니까 꼭 알고 가셔야 해서 언급을 해드렸고요. 이제 바로 최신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 카르다노 개발팀 토큰 소각 옵션 검토라는 이슈인데, 이 내용을 보면은 카르다노 개발사 아이오에이치가 공유한 주간 로드맵 업데이트에 따르면은 이 하이드라 팀은 하이드라 헤드 내에서 데이터 대신 토큰을 사용하는 시나리오와 함께 이 토큰 발행 및 소각 옵션을 검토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드레스티아 개발팀은 이 토큰 발행 및 소각 기능을 위해 이 새로운 transaction workflow 마무리 작업을 진행 중인데, 아드레스티아 팀은 개발자, 앱 빌더의 카르다노 액세스를 돕는 웹 에이피아이 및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sentiment 데이터를 인용해보면 카르다노가 이제 지난 삼십 일간 가장 빠르게 개발된 암호화폐 삼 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하이드라 업데이트와 추가적인 업데이트에 굉장히 크게 신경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이슈가 핵심 이슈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인데, 이 찰스 호스킨슨이 카르다노는 연말까지 이 솔라나와 같은 유형의 퍼포먼스를 제공할 예정이라는 이슈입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이 카르다노 연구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아이오 글로벌의 공동 창업자 겸 씨이오인 이 찰스 호스킨슨이 유월과 시월에 카르다노에 있어서 훌륭한 달이 될 것이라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 호스킨슨 코멘트는 인사이드 더블유 쓰리 비 진행자인 마르코 몬티의 인터뷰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코멘트 내용을 좀 보자면은 현재로서 이 상업적 비교 가능성, 지속 가능성, 그리고 자기 결정력이 우리가 정말 노력하고 있는 세 가지의 큰 과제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상업적인 비교 가능성의 관점에서 우리는 프로젝트 초기에 정확성과 과학성, 우수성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래서 우리는 이 경이로운 프로토콜을 모두 개발을 했다. 올해에는 이 시스템의 확장성과 표현성을 큰 폭으로 향상시켜 이 솔라나 등과 같은 시스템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퍼포먼스를 얻을 수 있다. 보안, 정확성, 탄력성 및 삼백만 명 규모의 커뮤니티를 모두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경쟁사가 안고 있는 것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 이 유월과 시월에 많은 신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좋은 달이 될 것이고, 플루투스, sidechain, pipelining 등 개량점에 대해서는 하이드라와 같은 경이적인 연구 thread가 있다. 이 지속성의 관점에서 보면 운용의 수반의 효율과 확장성이 가능하며 이 유기적인 페이스로 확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요구하고 있다. 또한 이 시스템은 고객이 알고 좋아하는 것과 같은 코스트 센터와 퍼포먼스의 기준을 포함하고 있다고 코멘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핵심적인 인터뷰 내용으로는 유월과 시월에 이 솔라나와 같은 퍼포먼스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내용이 되겠고요. 더군다나 이제 에이다코인 씨이오인 찰스 호스킨슨이 직접 인터뷰한 내용이니 믿을만 하겠고, 또한 이제 솔라나와 같은 퍼포먼스라는 개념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일 대표적인 거는 이 솔라나 퍼포먼스가 솔라나 기술력을 인정받은 순간부터 만 천사백 퍼센트 상승했던 퍼포먼스가 있었죠. 그래서 찰스 호스킨슨이 이런 퍼포먼스를 카르다노에 보여준다는 것으로 볼 수 있겠는데, 카르다노 홀더로서 이 기대감이 차오르는 인터뷰 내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만 천사백 퍼센트까지는 과장일 수 있겠고 어느 정도의 큰 폭의 상승량은 좀 기대해 볼만 하겠죠. 현재 카르다노는 이 기술력을 장착했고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월까지 약 한 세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카르다노는 하이드라 업데이트로 기술력 확장성 개선, 그 다음에 토큰 소각을 검토로 기대감을 올려주고 있고, 이 찰스 호스킨슨의 인터뷰로 인한 글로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어우러져서 유월까지 이제 큰 폭의 상승력을 보여줘서 이 십일월에 가격대까지만 올라오더라도 참 고마울 듯 싶은데, 그렇게까지 올라올지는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카르다노 코인의 한 줄 요약. 매수 전이라면은 선 반영되기 전에 매수를 하시고, 홀더라면은 저랑 같이 붙고 더블로 가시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상 이제 카르다노 이슈와 전망에 대한 내용을 끝으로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크립토피아는 언제나 구독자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이상 크립토피아였습니다.